안녕하십니까. 탑맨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이것저것 일을 좀 많이 벌렸습니다. 이 외국에 나갈 일이 되게 많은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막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 있다 보니까 국내에서 또 탐정의 영역을 개척하기 위해서 할 일이 참 많아서 많은 일을 벌렸습니다. 자, 대한민국 탐정이 이끄는 국내 최고의 탐정협회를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이렇게 9월, 10월, 11월 지방 예비 창립총회를 마쳤고요. 12월에 전국 창립총회를 합니다. 여러분, 탐정의 뜻을 가지신 예비 탐정, 그리고 탐정을 사랑하는 분들 누구라도 정회원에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원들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아울러서 동시에 이 탐정회사에서 최초로 만든 인터넷 언론사 탐사일보를 10월 19일에 창간을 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 또는 지역 관련된 종합적인 소식을 전하는 동시에 탐정 포커스라는 이름으로 탐정이나 탐정회사들을 좀 인터뷰를 할 예정이고요. 법률 관련된 소식들을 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회의 어떤 문제점들을 낱낱이 파헤칠 수 있는 그런 탐사 기획, 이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좀 차별화를 해서 언론사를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시민기자라는 이름으로요. 탑맨 밴드나 이 블로그 또는 홈페이지에 오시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탐정 아카데미 1기, 2기를 수료를 하고 올 여름에 3기를 기획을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연장이 됐는데요. 이번에 11월 28일 다음 주 토요일부터 신사역에서 다음 주 토요일 11월 28일에 6주간의 창업 실무 과정을 개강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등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군대로 따지면 말 그대로 신병교육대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인 탐정으로서 꼭 알아야 하는 그런 부분들. 국내 최초 탐정 창업 실무 6주 과정인 탑맨 탐정 아카데미 3기를 11월 에 개강합니다. 6주 과정이고요. 전직 수사관 출신 탐정의 실제 실무 사례 및 조사 기법, 사이버 딥 웹 관련된 사이버 탐정 분야, 그 다음 현직 수사관의 수배자, 실종자 추적 기법 및 사례, 전직 수사관 출신 행정서의 실무 기법 및 사례, 기업 리스크 조사 및 산업보안 컨설팅, 그리고 저 임병수 대표의 탐정 개념과 창업론, 그리고 탐정의 보다 많은 굵직굵직한 실제 해결 사건들에 대해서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6주 안에 현장 실제 사건 현장에 3회 이상 투입을 하는 걸로 진행이 되고요. 자세한 문의는 연락을 주십시오. 기본적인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흥신소 관련된 스킬을 배우는 그런 교육에만 치중을 하게 되면 나중에 사고가 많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연 탐정으로서 어떤 법을 알아야 하고 어떤 법을 지켜야 하고 그리고 그 법 안에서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사실확인 조사와 소송 전 증거 자료를 수집할 것인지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탐정업이 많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기존의 흥신소로 홍보도 하고 그 브랜드로 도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탐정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활동을 하기는 해요. 물론 모든 흥신소가 그렇지는 않지만 일단은 탐정이라는 개념 안에서 이 모든 분들을 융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기본적인 교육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민사소송 증거 수집, 불륜 증거, 외도, 배우자의 외도 증거 수집을 하는 데 있어서 외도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내 몰래 또는 남편 몰래 바람을 피는 사람은 보통 차에 신경을 많이 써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휴대폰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세 번째는 표정, 옷차림 이런 거에 변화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자기들이 움직이던 어떤 행동 패턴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도하는 사람의 특징을 보면은요, 첫 번째, 자동차 실내 청소를 할 때가 아닌데 옛날보다 조금 더 자주 빈번하게 한다든지, 차량이 자꾸 깨끗해진다든지, 원래 더럽게 쓰던 인간이. 또 중요한 건 자동차 안에 블랙박스를 자꾸 지워요. 블랙박스를 지울 이유가 없죠. 블랙박스는 사고에 대비해서 어떤 리스크를 관리하는 중요한 매개체인데 그걸 지운다라는 건 그 안에 어떤 그 안에서 통화를 한다든지 어떤 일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것들 흔적을 지우기 위한 거고 그냥 지우는 거예요.
잭을 빼놓는 경우도 있죠. 녹화가 계속 어느 정도 되다가 중간중간 빠진 게 있는지, 지우는 게 어떤 발각이 되는지, 메모리 카드를 꼈다 뺐다 하는 흔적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시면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의심을 살만합니다. 두 번째, 핸드폰으로 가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가면 핸드폰을 패턴을 일반적으로 좀 잠궈놓죠. 외도를 하는 사람들이. 물론 잠궈놓는다고 다 외도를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잠궈놓거든요. 근데 뭐 탐정의 업무 특성상 그러는 것이고, 자, 패턴을 잠궈놓으니까 그거를 잠궈놓지 않고 풀어놓으면서 자기는 외도를 하지 않는다라고 증명을 하는데, 그거는 한 번 더 들여다보게 되면 패턴은 풀어놨지만 통화 목록을 지웁니다. 보통 문자 메시지를 지웁니다. 카톡을 방 나가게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이제 싸우고 부부싸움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자, 내가 이동통신사 가서 통화 내역 뽑아줄게 하고 딱 뽑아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자, 통화 내역 없지? 그러면 아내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다른 핸드폰 있는 거 아닐까? 요즘에는요, 페이스북이나 아이폰에서도 그런 게 제공이 되고 통화 기록이 남지 않는 SNS를 통한 전화통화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카톡 같은 경우는 카톡 보이스톡이라는 게 있고, 페이스북에도 페이스북 가지고 전화통화를 하지요. 이 데이터 무제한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그래서 통화 내역에는 기록이 안 남는다. 자, 블랙박스를 지운다. 잭을 빼놓는다. 실내 청소가 잦다. 핸드폰 통화 목록을 지운다. 메시지를 지운다. 통화 내역에는 기록이 안 남는다. 근데 정황은 자꾸 느낌은 오는 거지, 배우자 입장에서. 자, 세 번째는요, 얼굴 표정이나 옷차림에서 드러납니다. 옷차림은 뭐 신경을 쓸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냥 평상시처럼 하고 다니면서도 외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잠깐 보이는 얼굴 표정에 그 바뀌어진 얼굴 표정이 있어요. 잠꼬대를 한다든지, 가만히 무슨 생각을 하다가 씩 한번 씩 웃는다든지, 특정한 노래를 계속해서 흥얼거리고 다닌다든지, 그냥 이유 없이 콧노래를 부른다든지, 이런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누군가와 사랑에 빠졌을 확률이 높으니까 노력을 하겠지만요. 자, 네 번째입니다. 행동 패턴의 변화가 생겨요. 자, 오히려 퇴근을 칼같이 합니다. 물론 이제 싸우고서 뭐 내가 마음대로 살게 하고 늦게 오고 뭐 막 가출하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느 정도 걸렸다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는 대부분 미리 칼같이 전화도 자주 하고 칼같이 퇴근을 합니다. 자, 오히려 전화를 자주 해서 뭐 애기는 잘 있어, 영상통화로 오히려 역으로 당신 좀 의심스러워 이런 이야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 오히려 전화를 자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동태를 살피기 위한 겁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정확히 외도하는 건 아니다, 외도하는 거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오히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예민하게 옛날보다 조금 더 많이 지키고 더 많이 한다라면 약간의 의심을 역으로 해봐야 된다.
생소한 곳에서 구매 흔적이 나오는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뜬금없이 강남에 사는 사람이 강북 북한산 인근에 가서 애들 과자를 사온다든지, 평소에 구매하지 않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대부분 이제 부부들은 그래요. 아내들이 뭐 통상적으로 구매하는 게 있고 남성들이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나뉘어지거든요. 대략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집은 분리수거는 무조건 남자가 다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집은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 집처럼 이제 저처럼 아예 분리수거 할 줄 모르는 <laughs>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패턴이 있어요. 생활의 패턴이. 내 패턴도 있고 배우자의 패턴도 있고. 근데 패턴에서 살짝 탁탁 어긋나는 게 한 번씩 나오는 거야. 뭘 샀다든지 뭐 뜬금없이 사지 않는 거를 갑자기 이 남자가 산 거야. 뭐 키친타올을 한 박스를 사온다든지, 그거는 같이 쇼핑을 하다가 남는 경우, 아니면은 어떤 경우에는 이제 차를 주차를 해야 되는데 주차비를 내는 거 대신에 일정 구매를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럼 상간자 또는 상간녀와 쇼핑을 했을 가능성을. 외도하는 사람의 특징, 자동차, 핸드폰, 얼굴 표정이나 옷차림, 그 다음 이 사람의 행동 패턴, 동선의 변화, 네 가지를 주로 봅니다. 제 기준으로는. 자, 그럼 상간녀, 상간남은 도대체 어떤 인간들일까요? 가까운 인간들이겠죠. 첫 번째, 내 24시간 패턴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곳은 일터입니다. 일터. 회사에서 office wife나 office husband가 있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 그 회사에 자주 찾아오는 거래처, 동료, 내 가게에 자주 오는 단골 손님, 거기서 일단은 찾으셔야 됩니다. 그게 한 7, 80%입니다. 그 다음은 주말에 한두 번씩 가는, 정기적으로 가는 동호회, 운동 모임, 골프라든지 테니스라든지 배드민턴이라든지 뭐 특정 운동을 지칭해서 거기가 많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산악회라든지, 온라인으로는 또 밴드나 이런 카페를 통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마지막, 아이들을 통해서 엄마들을 사귀죠. 애기 엄마들이. 아이가 초등학교를 다녀. 그 초등학교 다니니까 같은 그 앞에서 이제 아이들 데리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앞에 데리러 갔다가 우리 반 아이 친구의 엄마니까 얘는 뭐 학원 어디 다녀요? 뭐 요즘에 편식을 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친해지는 거예요. 언니 동생 하면서. 아이 학부모끼리 친해진다고요. 그러다가 주말에 이제 맥주 한잔 하고 동네에서 치킨에 맥주 한잔 하다가 남편들이 이렇게 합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부부끼리 먹는 거야. 뭐 세 커플이 먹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친해지다가 굉장히 가깝게 살죠. 가깝게 살기 때문에 그렇게 얼굴을 한번 알아놓으면 이쪽 남편하고 이쪽 부인하고 서로 얼굴이 아니까 출퇴근이라든지 뭐 분리수거 하러 나갔다든지 분리수거를 하러 나가서 담배를 피면서 뭐 이러다가도 그 와중에 자꾸 만나다가 거기서 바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 패턴을. 예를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제가 해결했던 사건 중에 아내가 남편의 외도를 의심해가지고 우리가 좀 사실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7시에 출근해도 되는 남편이 꼭 5시에 나가는 거야. 일찍 나가려고. 일찍 나가서 나가는 게 아니고 갑자기 옆동으로 가요. 옆동에 7층으로 올라갑니다. 그 7층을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누구누구 엄마네 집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개인의 정보 보호를 위해서. 자, 사건을 하다 보면 제가 뭐 지금 11년 차니까 많은 사건을 해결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딱 보면 그냥 알아요. 어느 정도. 근데 적은 가까이에 있다. 나랑 가까이에서 정말 없으면 못 살아 하는 그러한 사람, 내가 정말 신뢰했던 부하 직원이라든지 내가 정말 사랑했던 그녀라든지 한 침대에서 한 이불 속에서 잤던, 그리고 부비고 살았던 그 아내나 남편이 너 없으면 못 살아, 너 없으면 못 살아 했던 그 사람이 너 때문에 죽겠어, 너 때문에 못 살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케이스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나가는 사람하고 묻지마 범죄가 아닌 이상 지나가는 사람하고 소송 붙을 일보다는 정말 가까웠던 사람한테 돈을 빌려가서 사기를 치고 가까웠던 사람 때문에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탐정은 정보를 수집하는 사람입니다. 36개 중에 31개가 미인계예요. 유명한 핑커튼 회사의 여자 탐정도 있었지만 또 러시아의 KGB라는 첩보 수집 기관에서 여성 탐정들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탐정은 정보원이죠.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탐정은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자, 흥신소가 탐정으로 둔갑하기도 하고 생초보 탐정들도 시장에 쏟아져 나옵니다. 앞으로 그분들을 아우를 수 있는 진짜 멋진 국내 최고의 탐정 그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탐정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들고 있는 탐정협회, 탐사일보, 이 모든 것들 탐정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 넓은 판을 짜고 있으니까요. 함께 연락 주시고 우리 협회 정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시민기자로도 참여하시고 뭐 많은 노하우들을 저는 이전부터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많이 오픈해서 했지 않습니까? 이 탐정을 위해서. 그러니까 많은 발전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있으니까 모든 탐정을 꿈꾸시는 분들, 그다음 의뢰인 분들, 이분들 대한민국 탐정 안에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법을 지켜야 하고 어떤 노하우로 이 사실을 조사해야 하며 소송 전에 필요한 증거 자료를 합법적인 한도 안에서 수집하는지, 이러한 깊이 있는 노하우를 알고 있는 전문가와 여러분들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상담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였습니다.
명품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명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탑맨 정보 컨설팅 그룹이 대한민국 민간조사의 역사를 써내려가겠습니다. 탑맨은 믿을 수 있습니다.